어제 먹다 남은 감자탕이 두 개 남았는데 두 덩어리가 저희 아찌하고 같이 먹자니까 아찌가 배부르다고, 그리고 소화가 안 돼서 소화제 먹었다네요. 저는 오늘 이게 첫 끼거든요. 그래가지고 비닐장갑 있어야겠네. 첫 끼라서 밥 먹는 김에 틀어봤습니다. 아, 뜨거워. 아찌가 양이 얼마 안 되니까 저만 먹으라고. 그래서 정말 체했다 하는 건지 정말 체한 건지 헷갈리네.
정말 최고 약 먹었다니까요.
네.
약 보여줘요?
아니야. 난 또 나 배려해서 그러는 줄 알고. <laughs> 아, 그 또 시작됐습니다. 이렇게 하면 잘 안 보이려나? 역시 감자탕은 마미손 끼고 먹는 게 더 맛있어.
발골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냥 밥이야, 아로마. Hi hi, 괴물님 어서오세요. 자기야.
네?
응, 어제 남은 거 먹고 있어요. 자기야, 우리 찐팬 괴물님 오셨어.
괴물 괴물 박괴물리.
일로 와세요. 아로마 너 거 아니야. <laughs> 저 지금까지 한 끼도 못 먹었어요. <laughs> 그럼 평일에는 편의점 도와주는 거예요? 응? 괴물님. 되게 바쁘신 것 같아가지고. 나나야. 아니, 코코야. 코코야. 아니야. 오늘 그 뭐야, 평일인데 출근해요? 주말에만 출근한다 안 했나? 야! 아, 소무가 안 맨날 바꿔요? 그렇구나. 와, 고기 많다. 물 먹으러 가, 코코. 요즘 괴물님이 일하시니까 아프리카 켜도 아무도 안 와요. <laughs> 그러네요. 아, 수제비 또 있다.
그래서 요즘 실방 이담화 하고 있어요. 아니면 근데 쳐다만 보지 실제는 안 먹어요. 제가 어제 이거를 지금 귀찮아갖고 쓰레기통에 버렸잖아요. <laughs> 그랬더니 그거 끄집어내가지고 다 발굴한 거 있죠, 한 개를. 나머지는 제가 다시 묶어갖고 버렸어요. 다시. 어! 코코야! 할머니 젓가락. 똑똑해요. 꺼내요. 아이고, 애들 잘 꺼내요. 괴물님 모르 찍는구나. 애들이, 고양이들 얼마나 쓰레기통 잘 디빈다고요. 특히나 아롬이. <laughs> 쓰레기 봉지도 뒤져요. 그래서 쓰레기통하고 쓰레기 봉지는 좀 다르지만, 와, 여기 고기 봐요. 고기. 아, 그래도 괴물님이 채팅해 주셔서 덜 심심하다. 어제 우리 먹다가 남은 거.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저희 집 애들은 싱크대 아직 물 틀어서 줘보진 않았는데 먹긴 먹겠죠? 아니 근데 욕실에 있는 물을, 욕실에 물을 이제 받아놓거든요. 저희는 항상 미리 문만 열리면 그거 먹어요. 그리고 물은 제가 따로 여기다가 놔두는데, 그니까요. 애들 앞에서 이제는 뭐 시원한 물도 못 먹어요. 응응응. 정수기 물 같처럼, 그죠? 저희 정수기 써봤는데 그게 오래 쓰다 보니까 펌프에서 먼지가 쌓여서 그러는지 물이 콸콸 안 나오더라고요. 그것도 그렇고 안에 내부가 너무 지저분해져 갖고 자주 청소를 해도 지저분해서 그냥 유리로 해 두요. 응. 우리 정수기 했었는데 그게 오히려 더 안 깨끗해갖고 그냥 유리에 있는 거 집에 유리 어항 있던 거 거기다 묻히는 거예요. 제가 애들이 많으니까 관리해서 씻어갖고 주기도 편하고 그래서요. 그 정수기는 제품마다 다르겠지만 제가 샀던 거는 좀 그 물이 솟아나는 부분, 그 펌프 있죠? 거기에 먼지 이런 게 이물질이 많이 끼더라고요. 자주 씻어도. 아휴, 사장님이 참 감사해요. 배고플 때는 배고프다고 난리고 또 배부르면 또 배부르다 그러고. 아, 그렇죠. 저는 오늘 출근길에 그랬구나. 아침 오늘 비 와가지고 또 밖에 못 나갔어요. 아휴, 그래가지고 아마 내일 보낼 것 같아요. 아, 맨날 내일 내일 하니까 죄송스러워 죽겠네. 아휴.
아휴. 비만 오면은, 비만 이제 비가 너무 많이 와갖고 우리 굶어 죽게 생겼어요. 괴물레. 아유 짜증나. 보고 계세요. 여기 고돌이 있다. 고돌. 이 도도한 고돌이. 아롱. 아휴. 네 분 시청 중? 네 분? 한 분은 괴물님이시고 두 분은 말씀이 없으시네. 밥 다 먹었어요. 지금 저 가방, 아이고, 저 가방 오늘 낚시 가방인데 저게 낚시 그 가방 다른 큰 거 길쭉한 거 있죠? 거기다가 정리한다고 꺼냈다가 애들이 좋아해서 놔뒀어요. 상 좀 치우고 나 물 좀 마시고. 영상 괴물리 그 봤죠? 그 왜 아로미가 배 보이면서 진짜 잘 때 사람처럼 자요. 다리를 쭉 펴갖고 자요. 아로미를 저희가 3개월 때 유기묘 보호소에서, 아니, 그 유기묘가 아니고 유기보호소 부산에 있는 거기서 데려왔는데 그때부터 사람 자는 거를 봐서 그런지 쭉 다리를 피고 자요. 스카니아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물 시원하다. 애기 고양이들이 다 안 보이네. 아이고, 두 명 시청 중. 아싸, 1등. <laughs> 예, 안녕하세요. 아닌데, 괴물님도 있는데. 아, 요즘 후덥지근해서 못 살겠어, 진짜. 좋아요 눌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다 어디 가는겨? 아로마!
코코야, 까미야, 아름이, 나나, 콩 다 어디 간겨? 콩은 자고. 저희 집에 8마리 고양이가 있는데 지금 2마리 빼놓고 6마리가 숨었어요. 세로마. 아까는 배고파 죽겠더만 이제는 배가 든든하네요. 이상으로 저의 먹방을 마치겠습니다. 스카니아TV님하고 괴물님하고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빠이.